네, 안녕하세요. 오그림입니다. 네, 여러분 다시 해외여행을 떠날 수 있다면 혹시 어디로 가고 싶으세요? 이전에 가셨던 곳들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곳, 또는 내가 너무나도 가고 싶어 아껴두었던 곳인데 아직 가보지 못했던 곳에 이제 드디어 기회가 왔으니 바로 가겠다라는 마음이신가요? 저는 오늘 여러분들께 클림트의 작품과 함께 한 곳을 더 추가할 만한 곳을 소개해드리고자 클림트의 작품들을 가지고 왔습니다. 클림트의 작품으로 떠나는 여행 준비되셨나요? 자, 지금부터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클림트의 작품 하면은 이 작품을 가장 먼저 떠올리실 것 같아요. 그림에 관심이 없으신 분들도 아마 이 작품은 낯익게 클림트의 작품이다 라고 알아보시곤 하는데요. 네, 바로 클림트의 대표작인 키스입니다. 금세공사 아버지 밑에서 자란 덕분에 클림트는 일찍부터 자신의 작품에 금을 활용해서 만들곤 했는데요. 눈부신 황금빛 바탕으로 사랑하는 남녀의 모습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남녀의 옷차림을 한번 주목해 보실까요? 아르누보 장식예술의 대가인 클림트답게 그림 속 인물들의 옷에 아주 화려한 장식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 안에 아주 재미있는 특징이 담겨져 있는데 특별히 남성이 입고 있는 옷을 보시게 되면요. 네모 무늬로 채워져 있고요. 여성이 입고 있는 옷에는 동그라미 무늬로 채워져 있습니다. 장식성과 함께 남자와 여성에 대한 자신만의 상징성을 부여하고 있는 클림트의 작품입니다. 다음으로 보실 작품은 에밀리 플레게의 초상화입니다. 그리고 그녀의 옷엔 네모와 동그라미 무늬로 채워져 있는데요. 앞에 작품에서 클림트는 남성의 옷에는 네모로, 여성의 옷에는 동그라미로 채워 넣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렇다면 왜 이 여성의 옷에는 동그라미와 네모가 함께 존재하고 있는 걸까요? 네, 바로 이 여성은 클림트의 뮤즈였던 에밀리 플레게입니다. 그가 너무나도 사랑해가지고 프로포즈까지 했었으나 에밀리 플레게는 프로포즈를 거절하고요. 영원히 클림트의 뮤즈로만 남게 되었는데 이 작품은 클림트가 그려준 에밀리의 초상화 중 가장 대표적인 작품입니다. 당당한 자세로 서 있는 에밀리의 눈빛과 표정, 그리고 고전 회화에서나 볼 수 있었던 성인들을 표현할 때 주로 나타나는 이 머리 뒤 후광까지 도도한 에밀리의 모습이 그대로 전해지고 있는데요. 클림트는 이런 에밀리를 너무나도 사랑해서 그녀가 있는 아터세까지요. 무려 16년 동안이나 매년 여름 휴가철만 되면은 그 거리를 마다하지 않고 달려가곤 했습니다. 그래서 에밀리에게 남겼던 편지에 본다면은 내가 너에게 하루라도 한시라도 빨리 가기 위해서 오늘도 밤샘 작업을 쉬지 않고 있다 라고 메모를 남겼을 정도로요. 아주 에밀리와 함께하고 있는 아터세에 가기 위해서 클림트는 작업에 열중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바로 이곳이 클림트가 그토록 사랑하던 에밀리가 머물고 있었던 아터세입니다. 비엔나에서 이미 부와 명성을 얻고 있었던 클림트는 이 고요한 호숫가에 머물러서 도시에서 지친 심신을 달래고 사랑하는 연인과 함께 행복한 여름 휴가를 보내곤 했는데요. 그래서일까요? 클림트가 그린 이 아터세 풍경화에는요, 사람이 단 한 명도 등장하지 않습니다. 이 작품이 호수의 실제 모습과 굉장히 동일한데요. 실제로도 민트색 호수가 너무나도 아름답게 펼쳐져 있습니다. 빙하수가 녹아 만들어진 호수이기 때문에 미네랄이 가득해서요, 물이 아주 투명하고 맑은 색을 띠고 있습니다. 클림트는 매일 이 호숫가를 산책하면서 마음에 드는 장소에 멈춰서 눈에 담긴 풍경을 그려내곤 했는데요. 평생 200여 점의 작품밖에 남기지 않았는데 무려 그 중에 4분의 1이나 되는 50여 점의 작품이 바로 이곳 아터세에서 그려진 작품입니다. 아터세를 사랑하고 에밀리를 사랑했던 클림트의 마음이 조금 전달되실까요? 도시의 삶에 지친 클림트에게 매년 여름 다시금 충전의 시간을 제공해 주었던 이 아름다운 아터세. 클림트의 아터세 작품들을 통해서 우리에게도 그 충전의 마음이 전해지기를 바라봅니다.